어, 오늘은 나의 비밀이었나? 어쨌든 삼이 나왔어요. 자, 사도 있네요. 사, 사는 사도 찍을 예정이에요. 일 탄 줄거리. 얘는 단짝이 되고 운명 관도관을 관두킹이란 악마. 니엘 위험해. 이 탄 줄거리. 나타난다. 그리고 악마계로 가는데 과연 니엘을 구할 수 있을까? 고고. 첫 번째 마인뉴스 티비. 두 번째 맵 밤낮 버그와 버그 금지. 사. 서바이벌 평화 플레이. 오 번 사 번까지 규칙 지키기. 제가 말한 대로 이 탄도 오천 명 달성. 죄송하지만 안 오, 밖에 바다네. 이번엔 모험이다. 과연 전설의 회복제를 찾게 될 것이 더욱 길어진 스토리와 감동재미. 기본 채팅은 당연히 하양. 아래 규칙 읽어주세요. 일 탄 오천 명 돌파. 감동 스토리 탈출맵. 단 오천 명 돌파. 하, 오랜만에 너의 숨 이 탄 Easter egg 제작. 이 탄 Easter egg 하나 악마계 비엠 비에이원 아, 일 층 비상구 탈출구 입구를 부셔보세요. 비상 탈출구 입구. 근데 전설의 회복제는 어디 있어? 아니 어디? 으, 무리하지 마. 조언을 찾아서 미니맵을 입수하였다. 어? 완낙 초원이 나온다. Very easy 점프맵 난이도 very. 점프맵 못하시면 배려. 이거구나.
에이, 이거 끝. 에이, 아이, 안. 분명 눌렀는데 안 올라가진 거. 그죠? 봐봐요. 비빅, 빅. 아까워. 근데 오두막, 아, 맞아. 근데 뭔가 이상한 기분, 안, 이- 너가 우리 아버지를, 안 돼. 제이 장 데빌즈 프린스와의 대격투. 넌 데이즈 프린스 데빌즈 킹. 대체 우리를 괴롭히는 이유가 에너지를 가지기 위해서지. 내가 신? 내가 내게 죽어야지. 끄! 안 돼, 메르! 메르. 잠시만. 아, 그래. 메르, 너랑 나랑 헤어지는구나. 아버지, 메르의 에너지가. 보람이 있군. 엄마가 지배하는 건 안 돼. 아, 전설의 회복제로 나랑 메르를 둘을 살려야 돼. 왠지 위에 뭐가 있을 듯. 헐. 어, 하늘에 뭔가가. 어디야? 메르. 어. 제삼 장 내가 신이라고? 뭐 인간 신 친구도 있구나. 네? 전설의 회복제를 주마.
아까 저보고 신이라 하셨어요? 그렇다. 밝혀나가자. 메르와 니엘의 감동. 어드벤처는 계속된다. 과연 메르는 진... 아, 네. 이번에 좀 짧았네요. 이번에 좀 짧았죠? 바로 메르가 위해서입니다. 사 탄은 많이 길 텐데. 도움을 주신 유튜버 분들, 앨리스 모든 분들, 그럼 사 탄에서 봐요. 어머, 짱이네. 자, 그럼 초방이었어요. 신나게. 네.